자, 아무나 나오세요. 어, 나오십시오. 어, 미인이다. 미인이야. 진미정. 자,
아.
어우, 여기 좀 쓰세요. 예. 어, 스피커까지 준비를 하셨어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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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진미정 사원이시라고? 예.
오, 예쁘다. 몇 살입니까?
스물다섯 살.
스물다섯 살. 어. 그렇지. 지금, 어.
그래서 아직 조금 영이라서 어떤 사람보다 쉽게 상처도 받을 수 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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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쉽게 상처도 받지만 쉽게 막말도 할 수 있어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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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니면 여성이라서 남자보다 또 쉽게 울고 쉽게 좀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.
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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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지금부터 눈매가 지금, 어, 내가 이날을 기다렸어, 지금. 자, 그럼 지금부터, 예, 마음껏 말씀하세요.
가봅시다.
안녕하세요. 저는 <clears throat> 개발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진미정입니다. 어, 저는 오늘 어, 개발실에서 함께 근무하고 있는 신승우 차장님께 어, 드릴 말씀이 있어서 나왔습니다. <laughs> 항상 옆에서 어, 좋은 이야기 많이 해주시고 많이 알려주셔서 정말 어, 감사하다고 이 자리를 빌려서 음, 감사하다는 말씀
그런 말 하지 말라고 그랬지.
아직 아니.
아, 아직 아니래요.
네, 정말 감사합니다, 사장님. <laughs> 네. 그런데 예, 사장님, 어, 네, 저한테 인사성 밝다고 하셨는데 왜 인사를 잘 안 받아주시는지 <laughs> 혹시 제가 무슨 실수를 한 건지 아니면은 제가 마음에 안 드시나요?
그런데,
<laughs> 네.
아니, 인사를 하는데 어떻게 안 받아요?
네. 그냥
아, 인사를 하는데 쳐다도 안 보고 그냥 이렇게 자기 일하고 있어요? 야, 그런 분이 차장까지 올랐단 말이에요? 아, 어디 계세요? 차장님. 아, 아까 우리 개발실 갔을 때 뵀던 분이에요. 이리, 이리 와보세요. 예.
그냥 인사 왜 안 받았습니까?
아, 이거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인사를 안 받았을 리가 없는데, 아, 좀 당황스럽고요.
인사를 안 받았는지도 모르는 거예요, 지금? 예.
아, 근데 이 짧은 시간에 생각을 해보면, 아, 제 특성이 이제 컴퓨터 작업을 할 때나 이럴 때 누가 인사를 하든 말을 걸면 쳐다보지 않는 습관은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뭐 윗분들이 또 와서 말씀하실 때도 그런 실수도 좀 하고 하는데,
아.
아, 윗사람도 그냥, 윗사람도 그냥, 이, 아, 그래요?
아, 그런 면이 좀 있습니다. 그런데 그게 이제 우리 미정 씨한테는 어, 좀 이렇게 서운하고 아마 상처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, 미정아, 내가 일부러 그런 거 아니니까 오해 풀고 <laughs> 잘 지내보자.
고맙습니다. 네. 사장님이 약간 좀, 좀 의심이 가요. 몸짓이 왜 자꾸 이렇죠? 왜, 되게, 되게 막 잘해주실 것 같은데 아랫분들한테 아니에요?
네, 아니요. 잘 해주셔요.
음.
네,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
인사만 잘 받으면, 예, 그럼 컴퓨터 할 때만 좀 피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
아니면 어떤 남자들이 그냥 예쁜 여자 앞에서 인사하기 조금 창피합니다. 혹시 결혼했습니까?
아, 결혼했습니다. <laughs> 애가 둘 있습니다.
아, 결, 결혼했대요. 예. 자, 유부남이라도 뭐 포옹이라도 한번, 이거 좀 진짜 후배니까. 괜찮아요. 예. 예. 음, 괜찮아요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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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이제 인사 잘 받으신대요. 예.
인사 열심히 잘하겠습니다.
그래, 화이팅.
예.
앞으로 계속 계속 매일매일 백 번 밝게 해피하게 인사하면 약속해주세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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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약속하겠습니다.
네. 자, 약속하셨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